반갑습니다. 저는 심정욱이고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합격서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합격서 내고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는 일단 책이 이쁘다. 아, 이게 좀 첫 번째 많이 들었고요. 실제 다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사색으로 뭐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었죠. 책이 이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다. 제가 수업한 내용을 제가 직접 제 강의를 보고 다 손으로 하나씩 다 쓴 거예요. 워드로 다 이렇게 쳐가지고 만든 책이거든요. 음성으로 지원해드리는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책이 너무 정리가 잘 돼 있다. 어, 세 번째로는 또 어떤 내용이냐면, 교수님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돼요? 이런 질문도 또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합격서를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가 정한 건 뭐냐면 합격의 기본 원칙이죠. 일단 합격의 기본 원칙. 그러니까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격을 하느냐 이겁니다. 사실 공인중개사 공부를 처음 하게 되면서 생전 배우지도 않은 새로운 학문을 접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내용이 낯설고 공부하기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합격을 하려면 어떤 그 제도를 좀 이해를 해야 되죠. 먼저 제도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요 강의 들으면 이제 내용이 이해가 되는데 이걸 일단 뭘 해야 될까요? 이해만 가지고는 안 되죠. 실제로 그 이해됐다고 해서 밴드 문제 풀어보면 문제가 하나도 안 풀리죠. 또 풀었다고 하더라도 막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강의 내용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정리를 해요, 정리. 왜냐하면 이 자기 걸로 만드는 정리를 반드시 해야 되죠. 복습하는 거, 자기 걸로 정리를 하는 게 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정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이 정리해둔 걸 정리하는데 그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정리하는데 그치면 그냥 품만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힘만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리한 걸 반드시 시험에 쓸 수 있는 무기로 반복을 해요. 반복. 이게 세 가지, 세 가지. 내용을 이해하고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반복을 하면 그 다음에 당연히 합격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 쉬운 원칙이 뭐, 뭐 우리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시험이 다 이렇죠. 그러면 요 강의 내용을 이해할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사람을 선택을 하면 돼요. 이 사람. 많이 봤던 사람이죠. 네. 강의도 잘하고 재미도 있고, 네. 감동도 있고. 어, 너무 재수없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진짜 아, 성심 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잘 알 수 있도록 어, 엄청 노력하죠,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만나면 내용을 차근차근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설사 이해되지 않는 부분 생기면 꼭 저한테 질문하세요. 그 다음에 요 이해한 걸 이제 정리를 할 때, 이때 사실 정리라는 게 쉽지가 않죠. 어디부터 정리를 해야 될지 막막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이거죠. 그래서 합격서 만든 거죠. 아, 이거 요 얘기는 조금 드리고 갈게요. 제가 합격서를 만든 이유가 있어요. 작년에는 제가 어떤 내용을 해줬냐면 그 수업 시간에 강의 교안을 나눠드렸어요. 강의 교안, 요 합격서의 전신이 되는 강의 교안을 나눠드리고 그걸 수업 시간에 핵심적인 내용만 뽑아서 설명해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강의 교안 여백에다가 차근차근 내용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면 이게 정말 좋은 무기가 될 겁니다.
라고 해서 강의를 나눠드렸는데 실제로 정리를 잘 하시는 분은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정리를 못 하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정리해놓고 보니까 뭐 기본서가 똑같이 쓰시는 분들도 많고, 그럼 실제로 그 분이 들인 노력은 육십, 칠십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이분들이 떨어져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정리를 못한다는 것 뿐인, 거, 뿐인 거지 이분이 그것 때문에 시험에 떨어져야 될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강의를 보고 대신 정리를 시작한 거예요. 하나하나 강의를 듣고 차근차근 정리해야 될 내용을 하나하나 계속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만든 게 합격서예요. 그러니까 이 합격서는 오로지 제가 강의하는 순서대로 모든 게 완벽하게 되어 있다. 일단 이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모의고사 문제 풀다가 틀린 거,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다가 틀린 거, 이거 그냥 문제집에다가 틀린 것으로 끝내면 자기 걸로 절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걸 차근차근 또 사람들이 많이 틀린 것까지 다 모은 거예요. 일 년 내내 모은 거죠. 그래서 만든 게 합격서예요. 합격서는 정말 모든 내용이 완벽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고 꼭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정리가 됐으면 반복을 해야죠. 반복. 아, 이건 지금 미리 살짝 영상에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이건 합격 예약 특강을 이제 봄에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때 정리한 내용을 반복할 수 있도록 만든 자료가 있어요. 사람들이 정말 아, 이게 시험에 도움이 되는 책이구나, 자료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오월 중순 하순에 이 책이 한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저를 선택해서 강의 내용을 이해하고 합격서 가지고 내용을 정리를 하고 계속 반복을 하면 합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합격. 자, 요 영상이 아, 작년 아 이거 보니까 되게 감동스럽네 진짜. 정말 열심히 한 분들 중에 비대면 해가지고 몇 분 오셔서 대표로 축하를 해드렸는데 아, 저 이, 이 영상 보니까 또 마음이 또 울컥하네요. 우리 열심히 해서 꼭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준비를 저도 잘하고 여러분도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요 강의 내용을 이해할 때 조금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이게 강의를 먼저 한 번만 듣고 끝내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시간이 좀 부족하고 이런 게 있는데 기왕 노력을 한 건 반드시 시험장에서 좋은 결과를 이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강의를 꼭 두 번씩 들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렇게 본 수업을 한 번 듣고요. 여기서 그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본 수업 한 번만 가지고는 이게 생전 우리가 듣도 보도 않은 걸 공부를 하는 거니까 한 번 듣고 알기는 어렵죠. 두 번째, 복습용으로 꼭 한 번 더 들으세요. 이렇게 강의를 두 번씩 듣고 따라오는 걸 꼭 실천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강의 내용 정리. 이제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오늘, 오늘 준비를 한 거죠. 그 강의 내용 정리는 일단 기본서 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되고요. 기본서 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되고, 그 다음에 합격서를 활용하는 방법도 돼요. 둘 다 다 괜찮아요. 어, 기본서는 칠백 페이지예요. 칠백 페이지. 어, 법조문 내용까지 다 합하면 이보다 조금 더 많아요. 근데 이게 민법 한 과목만, 한 과목만 칠백 페이지면 괜찮은데 다 합하면 기본서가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거 보고 일단 질리죠. 합격서 양은 이 정도예요. 백칠십 페이지.
확 줄인 거죠. 확, 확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기본서, 판례집, 기출문제집, 출제예상 문제집에 있는 중요한 것들을 다 끌어모아서 압축해 둔 게 이게 합격서예요. 그러니까 먼저 정리를 할 때는 합격서를 활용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인스타에도 합격서를 왜 만들었는지, 이 합격서는 도대체 뭐가 좋은지 제가 차근차근 써놨는데 이걸 좀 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 합격서에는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하는 모든 이 피피티 그림이 합격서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근데 엄청 이쁘게 들어가 있죠. 수업 시간에 수업해준 모든 피피티 내용이 합격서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 별도로 따로 필기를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 그 합격서 나오기 전에는 이게 필기하고 정리하는데 강의 듣는 시간이 네 시간이면 필기하고 정리하는 게 여섯 시간, 많게는 여덟 시간. 어떤 때는 아예 하지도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필기에 대한 부담을 완전히 줄여준다는 거죠. 어느 정도로 잘 되는지 일단 제가 수업 시간에 이 그림 보니까 생각나죠, 이거. 이중매매 법률관계. 아, 보니까 뭐 막, 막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지는데, 먼저 갑이라는 사람이 을과 계약을 체결하고 중도금 받고 난 다음에 병이라는 사람에게 팔면 범죄되는데 어, 제이 매수인이 적극 가담했다. 그럼 이건 반사회적 법률행위라서 무효가 되죠. 그래서 제가 쭉쭉쭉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쭉 해서 결국 항상 객관식의 답은 오, 제삼자는 선의여도 소유권 취득할 수 없다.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죠. 다 여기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합격서 보시면 이게 합격서 십구 페이지 들어가 있거든요. 십구 페이지 들어가 있는 내용 장난 아니게 들어가 있죠. 어. 이렇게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한 피피티 내용이 다 이렇게 그림으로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요 우리가 봐야 될 책은 사실 많아요. 기본서, 판례집, 그다음에 기출문제집, 기출문제집 여기 두 권이죠. 단원별 기출문제집, 그다음에 회차별 기출문제집, 그다음에 출제 가능 문제집, 그다음에 매달 매달 보는 모의고사, 그다음에 동형 모의고사, 백서 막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 많은 내용 중에서 요거예요. 시험용으로 중요한 것만 딱 모아서 정리를 해둔 게 이게 합격서예요. 특히 제가 수업 시간에 말하는 순서대로 내용을 정리를 해놨으니까 강의를 듣고 이 책을 보잖아요. 그럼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해 준 내용이 그냥 떠오르는 상태에서 계속 책을 읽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얼마나 내용이 잘 들어오겠어요. 삼 번은 제가 엄청 많이 강조를 했던 내용인데요. 이게 사실 시험장 가면 반드시 객관식에 정답이 되는 부분이 따로 있어요. 그게 출제 포인트예요. 저도 이제 문제를 많이 출제를 해보니까 어떤 주제를 낼 때 그 주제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틀릴 만한 걸 정답으로 만들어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특히 정답이 되는 내용은 이렇게 출제 포인트라는 항목을 만들어서 다 완벽하게 정리를 한 거예요. 이거 중간중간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합격서의 특장점이 이걸 알 수 있어요. 심수 출제 포인트, 심수 출제 포인트. 이 출제 포인트를 여러분 시험 볼 때, 모의고사 볼 때, 그 다음에 항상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래요. 짬시간 활용할 때 이게 출제 포인트가 어떻게 들어가 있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먼저 여기 볼까요? 요게 앞부분 권리 변동에 관한 내용인데요. 권리 변동의 원인 할 때 여기 이름은 청구권이지만 실질이 형성권인 거, 이거 반드시 외우고 가야 문제 맞출 수 있거든요. 이거 첫 번째 공유물 분할 청구권, 그 다음 차근차근 매수 청구권, 지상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다 정리를 다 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알아야 객관식의 정답을 딱 골라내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다 모아둔 게 합격서라는 거예요. 자, 또 요거. 여기 보면 여기는 이제 통정허위 표시부분 설명할 때 제가 통정허위 표시부분은 문제를 다 풀어보면 자, 요것들이 다 답으로 됐던 놈들이에요. 다. 이게 최근 시험이든 민법들한 다른 시험이든 다 답으로 되어 있던 놈들이니까 이것들을 정리를 하는 게 객관식 확률을 높이는데 엄청 도움이 되는 거죠. 또 볼까요? 저기는 착오부분에 관한 내용인데 착오도 동계 착오부분에서 늘 답이 되는 건 이 번하고 삼 번이에요. 일 번은 개념 설명한 거고. 그러니까 요 출제 포인트를 잘 공부를 해두게 되면 객관식의 답이 탁탁 보인다는 거예요. 저를 기분 좋게 만드는 말이기도 하고 또 사실인 내용이 뭐냐면 시험장에 가보니까 교수님이 출제한 줄 알았어요. 이렇게 엄청 얘기 많이 하죠. 왜냐면 그 부분 다 답으로 되고 제가 강조드렸던 내용이 딱딱 답으로 나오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걸 합격서의 출제 포인트를 가지고 다 민법 총칙에서부터 끝까지 다 정리를 해놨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별 다섯 개 정도 줘야죠. 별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받을 만하다 생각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요 합격서의 특장점을 여러분 이제 알았으니까 합격서를 활용할 때 이 좋은 자료도 여러분 걸로 되려면 먼저 첫 번째 뭘 좀 꼭 지켰으면 좋겠냐면 모든 수업 시간에 설명하는 사례를 다 그림에 넣어놨다 그랬죠? 오, 심교수 책 잘 만들었어. 이렇게 그치시면 안 돼요. 반드시 그림을 꼭 따라서 그려보세요. 갑, 을, 병 이렇게 그림 따라 그려보시고 그림 밑에 당사자 이름 반드시 꼭 집어넣어서 한번 그려보시기 바라요. 한 두 번, 세 번 정도 그려보잖아요. 그러면 사례 문제가 정말 답이 보여요. 두 번째는 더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꼭 지켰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그냥 눈으로 이렇게 훑어보는 거 하고요. 소리 내서 읽는 건 되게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합격서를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해 준 내용을 그냥 훑어보지 마시고요. 꼭 소리 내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요. 소리 내서 읽어보는 순간 오감이 작동이 돼서 머릿속에 정말 입체적으로 오래오래 남아요. 그래서 항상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 하죠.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공부를 해라. 중얼중얼 하면서. 이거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모든 내용을 입으로 설명할 정도까지 가요. 그러면 객관식 문제 맞춘단 말이에요. 꼭 합격서를 소리내서 읽어보실 것. 자, 세 번째는 합격서에 제가 모든 내용이 다 정리가 돼 있다 그랬죠. 합격서 내용을 읽고 이제 문제를 풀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출문제집을 풀고 그다음 모의고사 같은 거 풀고 이렇게 했는데 틀린 얘기 생기죠. 그럼 따로 정리하지 마세요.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찾아서 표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중요해요. 틀린 지문 꼭 표시하기. 이게 왜냐면 자기가 한 번 틀리는 건 계속 틀리죠. 두 번도 틀리고 세 번째도 틀리고 이 틀린 지문만 앞에 번호에다가 번호에다가 이렇게 색깔 이렇게 칠해 두세요. 그러면 이렇게 틀린 걸 다 모아놔야 나중에 정리를 할 때 어? 이거 내가 한번 틀린 건데? 라고 느끼면서 빠르게 정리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합격서는 그림 따라 그려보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 늘 공부할 때 소리내서 읽고 틀린 지문은 반드시 합격서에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예요.
시험장에 이 한 권만 가지고 가세요. 시험장에 이 한 권 가지고 승부한다. 이런 마음 가지고 이 자료를 보시면 반드시 시험장에서 좋은 결과를 여러분 얻으실 거예요. 자, 자, 우리가 맨날 수업할 때 구호 외치죠. 자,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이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올해는 합격에, 모두 다 합격에, 동차로 합격에, 파이팅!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은 에듀윌. 합격 패스. 학개론도 민법도 에듀윌. 합격 패스. 중개사법 공시법도 에듀윌. 합격. 공법 세법 한 번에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